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사는 바로 선도적인 지역 우리 논산을 만들었는데 여러분과 함께 땀 흘려 노력할 것을 2025년 새해의 인사와 함께 여러분에게 약속을 드립니다.
지난 10일 충남 논산시 라온웨딩홀에서 열린 새해 인사회에서 백성현 논산시장이 시민들과 따뜻한 새해 인사를 나누며 2025년을 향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네, 이런 단체 작품을 주십니다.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행사에서 백 시장은 논산의 대표 농산물 브랜드인 육군병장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음을 강조하며 논산의 농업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백 시장은 논산이라는 무대에서 시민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노력할 수 있어 영광이다라는 말과 함께 시민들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전하며 시민소득 향상과 삶의 질 개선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특히 인구 감소 문제 해결을 위한 일자리 창출과 지자체 발전 모델 구축에 대한 의지를 강조하며 공공산후조리원 개원 등 출산율 제고를 위한 다양한 정책 계획도 설명했습니다.
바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바로 논산의 컨셉하고 딱 맞는 국방문화도시가 아니라 국방 군수 산업의 도시로 탈바꿈시켜야 한다는 한 목표가 생겼습니다.
백 시장은 국방 군수산업을 통한 지역 경제 활성화의 중요성을 역설하며 대기업 유치를 통해 논산을 복지 수준이 높은 도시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아울러 논산에 본사를 둔 KDS의 사례를 언급하며 기업 유치의 필요성을 강조했으며 풍산 FNC에도 논산 본사 전환을 통해 지역사회에 더 큰 기여를 해달라는 제안을 전했습니다. 또한 농업과 산업의 상생을 위한 전략적 방안으로 관내 기업이 지역 농산물을 우선 소비하도록 장려하며 논산 농산물 홍보에 적극 나서고 있음을 소개했습니다.
논산 출신 인재 우선 채용. 두 번째는 논산 관내에서 생산된 농산물 우선 구매. 산업이 들어오면 그냥 산업이 아닙니다. 논산 농산물과 논산이 함께 연계해서 함께 잘 살고 경제가 돌아가는 그런 논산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경영이고 경제입니다요.
이어 탑정호 개발 프로젝트로 400실 규모의 리조트, 사계절 워터파크, 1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컨벤션센터, F&B 청년 창업몰 등을 조성해 관광과 산업을 연계한 발전 모델을 구현하겠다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백 시장은 미국 헌츠빌의 성공 사례를 언급하며 국방 군수산업과 교육이 함께 발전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건양대학교 반도체 공학과 신설 및 국방항공고등학교 교명 변경 등 교육 혁신 계획도 제시했습니다.
대한민국 논산의 국방산업과 건양대학교 바로 글로벌 대학을 통해서 함께 상상 변화시켜야겠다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요. 그 꿈이 반도체 공학과로 만들어졌고 그 꿈이 바로 글로벌 대학을 통해서 국방선도대학으로 만들어져서 바로 건양대에 1,000만 원, 1,000억 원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논산대학으로 지금 변했습니다.
백 시장은 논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노력해달라는 당부와 함께 시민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새해 인사말을 마무리했습니다.
새해 늘 건강과 행운이 우리 논산시 그리고 시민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행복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큰 박수 바랍니다.
저희가 얘기하는 그 희망이 참 보기 좋습니다.
빨리 빨리 하지 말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팔을 잡아주시고 앞에 바라봐 주시면서 환하게 미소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2025년 변화와 혁신을 향해 나아가는 논산시의 앞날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논산 시립 합창단의 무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BS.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Don't be f***ing sour, take a cold shower, screaming.